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아이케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리뷰는 바로 탐사 하우스 블렌드 캡슐 커피입니다. 날씨가 점점 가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이 더없이 그리워지는 시점인데, 그래서 오늘은 쿠팡 피비 브랜드 탐사에서 나온 캡슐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가격은 사천백구십 원으로 아주 저렴한데 이 가격대에서 얼마나 만족스러운 커피 맛을 보여줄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지난번에도 시그니처 캡슐도 말씀드렸는데 이건 루아코리아라는 제조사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전에 리뷰한 적이 있는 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캡슐 제조사 자체는 믿을만하다 생각이 듭니다. 커피 구성은 브라질산 원두 오십 퍼센트, 콜롬비아산 삼십 퍼센트, 엘살바도르산 원두 이십 퍼센트로 이루어졌는데요. 이 조합에서 나오는 풍부한 다크 초콜릿과 같은 풍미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브이씨티 로스팅으로 커피의 깊고 진한 맛을 내는 게 특징입니다. 그런데 과연 거기에서 이 맛이 나는지 한번 봐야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향부터 맡아보면 기대했던 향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 향이 코를 찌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합니다. 코를 가까이 대고 집중을 맡아봐도 강렬한 향까지는 느껴지지 않았어요. 원래 캡슐 커피는 내리자마자 이렇게 진한 커피 향이 올라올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도 보관 상태 문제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커피 자체 문제라기보다는 보관 과정에서 향이 많이 사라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주로 상온 혹은 뜨거운 데서 되게 오랫동안 보관되면서 커피에 좀 좋은 성분들이 날아가는 버린 건 아닐까? 소비자 입장에서 물론 이거 확인하기 어렵죠. 근데 기대를 하고 해봤는데 아쉽고 기대가 좀 다르면 좀 당황할 것 같습니다. 물론 미약하게 다크 초콜릿과 같은 향이 남아있긴 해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희미해서 아주 이렇게 좀 집중을 해야 좀 느껴진다는 겁니다. 아, 이거는 좀 커피 향을 즐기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맛을 보고 계속해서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다행히 맛은 향보다는 조금 더 잡힙니다. 바디감이 어느 정도 있고 산미와 쓴맛이 올라오긴 합니다. 다만 설명서에서 적힌 다크 초콜릿의 느낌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습니다. 브이씨티 로스팅이라고 해서 특유의 깊고 진한 맛을 기대했는데 단맛은 좀 많이 죽었고 쓴맛과 산미가 좀 있긴 하지만 이게 좀 아쉽습니다. 목 넘김도 그렇게 깔끔한 편은 아닙니다. 뭔가 입안에서 애매하게 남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은 특히 저는 자꾸 보관 상태를 의심하게 되는데, 아, 여름철에 열을 많이 받은 건지 이게 제조일자를 확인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면 룽고로 내려서 맛을 보도록 하죠.
룽고로 내려봤는데요. 룽고는 이제 에스프레소보다 물을 더 많이 넣어서 부드럽게 마시는 방식인데 룽고로 내렸을 때도 향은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에스프레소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향을 기대했는데 약합니다. 확실히 캡슐의 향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다크 초콜릿의 잔향이 아주 미미하게 남아있긴 하지만 그 외에 특별하게 눈에 띄는 뭐 맡아서 향이 느껴지는 건 많이 아쉽습니다. 아, 이거 참 어렵네요. 그러면 맛을 보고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이제 룽고로 마셔본 맛을 살펴볼게요. 에스프레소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단맛이 살짝 올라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바디감이 약해졌고 맛이 전반적으로 심심해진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맛이 나쁘지 않아요. 산미는 거의 사라지고 쓴맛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드럽게 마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특별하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렇진 않습니다. 마치 오래된 그런 커피 같은 느낌도 있어요. 신선한 원두로 특유한 깊고 짚은 이런 거 아니고 평범하고 묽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 이게 그래도 이 정도면 마셔볼 만하다는 생각이 있지만 특별하게 기억나는 정도는 아니고 정말 아슬아슬하게 마실 만한 수준입니다. 에스프레소보다 나은 것은 맞지만 룽고로도 특별한 감동을 주지 못하는 커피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마시는 게 더 좋았느냐? 에스프레소보다는 룽고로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스프레소는 좀 약하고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룽고는 그래도 부드럽게 마실 수 있고 단맛이 조금 살아나면서 저는 오히려 룽고로 마시는 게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관 상태가 문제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더 큽니다. 커피 자체는 괜찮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보관 상태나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이렇게 향과 맛이 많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열 많이 받으면 아, 이건 정말 좀 캡슐은 보관이 중요할 것 같아요. 다시 구매하겠느냐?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 쿠팡의 피비 브랜드라서 많이 기대가 그래도 있었는데 보관 상태였으면 좋겠어요. 사천백구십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크게 기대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확실히 보관 상태에 따라 커피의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수도 있습니다. 가성비는 물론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맛을 생각한다면 전 아쉬워요. 향과 맛이 사라진 캡슐을 만났을 때는 절대로 다시 구매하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탐사 하우스 블렌드 캡슐 커피 맛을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분명 맛있게 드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뽑기 운이 없었을 수도 있겠죠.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더 많은 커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